저희 행복하게 살게요.
저희 행복하게 살게요.
저 신랑 박세훈은 오랜 연인 유세봄을 아내로 맞이합니다. 겨울 같던 제 삶에 새봄이 왔습니다. 웃을 일 많지 않던 저를 매 순간 웃게 해주는 당신과 함께여서 행복합니다. 저의 가장 큰 목표는 당신의 행복이며 평생 당신의 행복을 위해 노력하겠습니다.
저 신부 유세봄은 오랜 연인 박세훈을 남편으로 맞이합니다. 당신을 만나 언제나 조급하고 요동치던 마음이 가라앉았고 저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게 되었습니다. 저의 가장 큰 목표도 당신의 행복입니다. 평생 당신의 행복을 위해 노력하겠습니다.
오늘의 이 마음을 잊지 않고 항상 서로를 존중하고 사랑하며 어떠한 일이 있더라도 늘 곁에 있을 것을 서약합니다. 이천이십사 년 구월 이십이일 신랑 박세훈.
신부 유세봄.
박수 부탁드립니다. 박수 부탁드립니다. 이제 그만하는 게 좋겠습니다. 네, 앞으로 행복하게 잘 살라고 말씀을 해주신 것 같고요. <laughs> 힘찬 박수 부탁드립니다. 잘한다라고 격려해주고 계십니다. 감사하고 잘했다, 잘한다라는 말씀을 하신 것 같은데요. 오늘의 축하자님은 다름 아닌 신랑님께서 준비를 하셨습니다. 이렇게.
사랑해.